가시게요? 그거 가야죠. 저 배도 고프고 이미 시간도 늦었는걸? 시간이 많이 늦었는걸? 10분. <laughs> 이 반말하기는 다음 시간 시작할 때로 합시다. 어때? 그럼 됐죠? 11시다, 여러분. 이제 집에 가야 돼. 여러분 모두 집에 가야 돼요. <laughs> 반말하기 10분은 또 방종 멈춰. 천호이님 지금 다른 방송 보고 오셨는데 거기 방종했구나, 그쵸? 그쵸? 내 거 말고 딴 거 보고 왔죠? 아닙니다. 또 방종해라고 쓰셨는데? 아니야, 좋았어. 10분 연장 지금 쓰자. 반말하기 10분? 오케이. 천우희, 딴 방송 보고 왔지? <laughs> 바른대로 말하지 못해? 너 내 거 말고 바람 피고 왔지? 너 다 들켰어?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 내가, 어? 놓칠 줄 알아? 내가 놓칠 줄 알아? <laughs> 10분 연장해달라고 그렇게, 어? 울더니. 별하늘에 지금하고 히루딩 지금, 어? 웃음이 나? 반말하니까 어떻게 좋아? <laughs> 이걸 이렇게 쓰네. <laughs> 좋아? 반말하니까? 반말이 왜 좋아? 루딩아, 반말이 왜 좋아? 존댓말이 좋지 않나? 존댓말이 좀 더 뭐랄까? 존댓말이 좀 더 막 서로 챙겨주는 것 같고, 아, 친밀감이 들어서 반말이 더 좋아? 그래? 그럼 우리 앞으로 계속 반말할까? <laughs> 지금이랑 히루딩하고 천우희, 어, 그리고 차원이 왔다. 이렇게 4명 지금 있는 건가? 어, 나는 존댓말이 편하다고 생각했는데, 반말이 편한가? 그럴 수도 있겠네. 차원이 왔다. <laughs> 차 마시고 있어. 너 누나가 얘기하는데 혼자 차를 마셔? 어? 혼나려고?
나 근데 반말이 아니라 약간 너희를 혼내고 있는 건데? 여러분을 혼내고 있는데? <laughs> 반말하기가 이게 괜찮은 건가? 여러분을 내가 혼내키는 게 괜찮은 거야? 오히려 좋아? 혼나는 것도 좋아? 천우희 너 왜 대답 안 해? 너 다른 방송 보고 왔지? 바른 대로 말해라. 어? 나 때는 안 그랬다 이 말이야. 어? 나 때는 남의 방송 보면은 집중해서 봤다고. 왔다 갔다 하면서 보지 않았다고. 천우희 너 말이야. 어? 누나한테 혼나. 아주. 바람을 피고 오면 말이야. <laughs> 차원이도 어? 자꾸 어른들 드라마 보고 이러면 혼나. 본진이라? 아, 본진. 도대체 내가 본진인 사람은 어딨니? <laughs> 그래, 인정해줄게. 본진은 오케이. 내가 만약에 진짜 어디 들어갔는데 여러분 중에 한 명이 거기 딱 있는 거야. 그러면 진짜 진짜 웃기겠다. 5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. 얘들아, 5분 동안 무슨 얘기하고 싶어? 반말로 듣고 싶은 얘기 지금 빨리 말해. 내가 다 해줄게. 반말로 듣고 싶은 말 없어? 무려 5,000포인트나 썼는데? 5,000포인트나 썼는데 뭐 하고 싶은 말 없어? 10분 되면 칼같이 존댓말로 돌아가. <laughs> 나는 칼 같은 사람이야. 반말로 욕해줘요. 뭐야. 반말로 욕을 왜 해? 욕하면 여기 방송 잘려. 안 돼. 19금 걸고 해야 돼, 욕하려면. 반말하면 잘려. 지금도 만족합니다. 지금보다 더 만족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반말? 여러분이 말을 안 시키면 나도 반말로 할 말이 딱히 없는걸? 그냥 반말로 그냥 이렇게 떠들어요? 내일은 그림 방송을 할 건데, 타블렛, 저거 뭐지? 타블렛 연결하는 콘센트가 내가 지금 약간 잃어버린 것 같거든. 잃어버린 것 같거든?
네, 타블렛으로 그림 그려서 이제 그림 그리면서 노는 방송? 그런 걸 하려고 했는데 내가 낮에 보니까 타블렛 연결하는 선을 잃어버린 것 같아. 그래서 내일 그림 방송을 못 할 것 같아. 그래서 아마 오늘 하던 게임을 이어서 하던가 아니면 그냥 저스트 채팅을 하던가 아니면 다른 게임을 하던가 뭔가를 하겠죠? 오늘처럼 이렇게 지금 노래 틀면서 얘기하고 떠들던가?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있어요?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있어요? 내일 뭐 했으면 좋겠어? 아, 존댓말 써버렸다. 반말해야 되는데. <laughs> 내일 하고 싶은 거 있어? 나랑 뭐 하고 싶어? 그림은 내가 근데 만약에 코드를 찾게 되면 그림을 그릴 거고, 근데 나 그림 되게 못 그려. 나 그림 진짜 못 그려. 나 노래도 못하고 그림도 못 그려. 나는 진짜 재능이 없어. 근데 방송을 한다는 게 진짜 웃기지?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진짜 웃긴데 방송을 하고 있네? 트수 그려주는 건가요? 어, 목소리가 좋다고요? 여러분 박수치고 한번 <laughs> 갑시다. 나쁜 말 멈춰? 내가 나쁜 말 했어? 나 나쁜 말 했나? 나는 사실만 말했는걸? 나는 진짜 노래도 못하고 그림도 못 그려요. 아, 그 트수 그려주기 룰렛에 있어. 열심히 포인트를 모아서 룰렛을 돌리면 트수 그려주기가 있어요. 열심히 포인트를 모아요. 알았죠? 내 방송만 열심히 들어도 포인트 한 일주일이면 진짜 많이 모으겠던데? 응. 나 방송 진짜 오래 하는 편이라 여러분 포인트 모으기 진짜 쉬울걸요? 나 지금도 3시간 40분째 하고 있어. 아, 또 존댓말 써버렸다. 아, 존댓말이 습관이라 가지고. <laughs> 나는 방송을 좀 오래 하고 짧게 하더라도 게릴라성으로 좀 뭐랄까? 자주 오는 편이라 여러분이 포인트 모으기 진짜 좋을 거예요. 아니야, 또 존댓말 썼어. 아! 여러분이 포인트 모으기 진짜 좋을 거야. 됐죠?
연장방송 본진 듣고 오느라고 늦게 온 주제에 <laughs> 자기 본진 갔다 왔다고 나한테 연장방송 해달래. 저게 무슨, 어? 차원이 쟤는 진짜 혼나야 돼. 나 본진 듣고 왔으니까 너는 이제부터 연장방송 해라. 이게 뭐야? 이건 진짜 혼나야 돼. <laughs> 내가 뭐야? 내가 뭐가 돼? 웃어? 너 지금 웃음이 나와? 누나가 혼내키고 있는 거다 지금. 어? 누나가 지금 맴매하고 있는데 웃음이 나와? <laughs> 본진 갔다 와서 못 들었으니까 <laughs> 연장해달라는 게 말이 돼? 즐거워. <laughs> 내가 혼내니까 즐거워? 이건 또 뭔 소리래? <laughs> 포상이야? <laughs> 맴매 맴매 하고 있는데 포상이야? 나 지금 나선의 풍금씨가 비웃고 있어. 어, 11시 10분이다. 이제 반말 타임 끝났어요. 이제 반말 타임 끝났어요. <laughs> 이제 와서 팝콘을 드신들. 방종 시간은 지났고 반말 타임은 끝났거든요. 여러분, 본진 갔다 온 다음에도 쿨타임 30분? 쿨타임 30분이 뭐야? 쿨타임 30분이 뭐예요? 나 delay가 30분 걸려? 뭐야? 무슨 뜻이야? 아이고, 마이크 넘어갔어. 아, 쿨타임 그거. 아이고, 마이크가. <laughs> 오늘은 반말 타임 끝났어요, 여러분. 제 방송에 집중하지 않고. 그럼요, 막아놨죠. 제 방송에 집중하지 않고, 본진 방송 갔다 오고, 막 먹으러 간다고 갔다 오고, 내가 막 떠들고 있는데 듣지도 않고, 채팅도 안 쓰고, 그렇게, 여러분 멋대로 해놓다가 이제 갈라니까 또 가지 말라고 붙잡고, 이거 아주 몹쓸 사람들이네. 누가 그러는지 모르겠다고? 여기 있는 모두. <laughs> 여기 있는 모두 말이에요. <laughs> 여러분이요, 여러분. 천우희 당신은 내가 기억하고 있어. <laughs> 천우희 당신 방금 앞에 방종한 방송 보고 온 거 내가 기억하고 있어.
다음에 지켜보겠습니다. 본진이 만나긴 해. <laughs> 그치. 본진이 최고지. 본진이 없는 저는 이만 떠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방종 시간이 지났네. 아우, 됐어. 본진 얘기 그만해. 난 갈 거야. 위즐이 갈 거야. 넌 여기 놀아. <laughs> 그 뭐 짤 있지 않아요? 엄마 갈 거야. 넌 여기 살아. 이런 거. <laughs> 위즐이 갈 거야. 여러분 여기 사세요. 여기 살다 내일 또 만나요. 커기야님 안녕하세요. 방종할 거예요. 오늘 와줘서 고맙고. <laughs> 방종이지만 늦게라도 와줘서 고맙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놀러와줘서 고마웠어요. 안녕. 오늘 별일 없으셨죠? 오늘 하루 종일 일하느라 꿈자리가 안 좋았어? 그거 내 꿈일지도 몰라. 나 오늘 하루 종일 일했어요, 진짜로. 그리고 다들 내 방송에 안 오고 자기 본진이 있다고 자기 본진 갔다 온다고 내 방송 안 듣고요. 죽은 고양이를 봤어 또? 너무 안 좋은데? 코기야님 몸 조심해요. 안 좋은 꿈도 꾸고 고양이도 보고. 아, 오늘 알바, 지금 알바 가셨구나. 알바하는 동안 조심해요. 진짜로. 나 다른 사람들 일르려고 했는데 너무, 너무 충격적인 사건을 겪으셨네. 아무튼 오늘 늦게라도 와줘서 고마워요, 여러분. 들어줘서 고마워요. 다음에 또 만나자. 재밌었어요. 다음에도 또 게임하고 얘기하고 놀아요. 안녕. 여러분, 인사는 해줘. 위바. 내일도 만나. 안녕. 고마웠어.